이재명 대통령 초등학교 이곳 같은 마을에 살던 초등학교 선배를 하고 담소하셨.
예, 예.
아, 이 집은 옛날 그대로 남아 있네요.
네네. 맹인은 집 같은, 똑같은 집 비슷하게 안 그렇겠습니까? 저는 뭐 2년 선배라 하네. 2년 선배, 2년 선배인데 대통령 될 줄 알았습니까?
예.
하니까 옛날에 코찔집이 라고 하네.
아, 예.
그때는 아무도 모르고. 여기 요 뒤에가 요 천문이라.
아, 지금 바로 요 뒤가 편해 보니까. 그러니까 요로 요렇게 돌아라는 얘기가 지금 바로 지금 이거군요, 이거. 얘기가.
저도 좀 애매하네. 애매하네.